안녕하세요. 군포시민신문 고희정 기자입니다. 8월 넷째 주 군포시민신문 베스트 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회수 1위 기사는 바로 검찰 이재명 항소심서 1심과 동일한 구형입니다. 검찰은 지난 8월 14일 열린 이재명 지사 항소심 결심 공판에서 이 지사에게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 징역 1년 6월, 공직선거법 위반 벌금 600만 원을 구형했다. 이는 지난 1심과 같은 구형이고 1심 재판부는 이 지사에게 무죄를 선고했다. 이 지사 항소심 선고의 기일은 오는 9월 6일로 예정되어 있다. 공직법상 100만 원 이상의 선고가 확정되면 이 지사는 지사직을 상실한다입니다. 의미 있는 기사로는 오피니언, 반일, 종족주의를 반박하다입니다. 우리나라 사법부가 내린 미쓰비시 중공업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에 반박하여 일본 정부가 반도체 소재의 수출 규제, 백색 국가 지정 취소 등 경제보복을 내린 시점에 출간된 이영훈의 반일 종족주의는 No Japan, 나아가 No 아베 국민운동을 벌이는데 기폭제 역할을 하고 있다. 이 책의 어떤 내용이 우리를 그토록 분노케 하는가? 읽기에 거북한 이 책을 통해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할 것인가? 그가 정한 책 제목만 논박의 근거로 삼아 몇 자 남겨본다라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알리고 싶은 기사는 정혜선 칼럼 자유는 폭력으로부터 지킬 때 유지입니다. 강제징용 배상에 대한 한국 대법원 판결, 곧 이은 일본 수출 규제, 화이트리스트 배제, 이런 아우성 속에서 광복절을 맞는다. 일본의 논리는 억지에 가깝다. 한국은 지금 이런 폭력 앞에 직면해 있다. 일본이 싸움을 걸어오며 모든 게 한국 잘못이라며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고 한다. 한국은 야무지게 대항해야 한다. 냉정하게 약점 잡히지 않게 강력하게 대응해 정당한 이유 없이 위협하는 일본에게 그렇게 밟히지 않음을 보여줘야 한다. 세계 여론전에서 확실한 명분을 잡아야 한다. 그래야 장래에 이런 종류의 일본의 공격을 막을 수 있다. 한편으론 대화의 창구를 계속 열어두면서도 말이다. 위 기사들의 자세한 내용은 인터넷 검색창에 군포시민신문을 검색해서 군포시민신문 사이트에 들어오시거나 제목을 검색하셔도 연결됩니다. 마지막으로 군포시민신문에서 응원단을 모집 중입니다. 군포시민신문 대부분의 재원이자 올바른 지역 언론을 지킬 수 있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